안녕하세요, 찌마입니다. 네, 빨리 선택해, 선택해. 지금 친구랑 같이 할 건데, 도망가 친구들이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. 야, 이거 소리 줄여.
응?
이거 소리 줄여. 그리고 이거 내가 지금 내 화면 봐봐. 내 화면에 있는 거가 투명 포션이어서 이걸로 할 수, 아, 씨발, 너 쓰냐?
네. 네.
빨리 너 가서 잡아야지. 도망가. 아, 망했다. 쟤 나봤다. 저 사람이 나를 잡고 싶었나 봐. 아, 나 잡는다. 씨, 짜증나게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, 짜증난다. 투명 포션 먹었어.
저주할 거야.
라라라라라. 야, 저 사람도 잘 못하는 사람인가. 아, 나.
이거 물로 빠지면.
응? 물?
어.
아, 못 빠져. 물 그냥 조명.
오, 아이즈.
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왜 왔냐. 아, 짜증나. 아, 미안.
이게 뭐야?
술래가 된 거야. 어머머머머머, 오지 말라고.
랄랄랄라.
개빡친다고.
나 잘한다?
축하해.
회복.
술래됐다, 쟤. 아니, 제가. <coughs> 저 사람이 술래미가 됐어요.
안 돼.
아무튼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.
저주에 걸렸어.
방향저주가 제일 짜증나던데? 그거 너무 어려워, 방향저주 걸리. 서가 제 친구예요. 깜짝이야. 아, 실수로 나왔다고. 개빡친다고. 아, 개빡쳐.
음,
아, 개빡. 아싸.
음.
서를 잡으러 갑시다.
<laughs> 안 돼.
서사냥.
안 돼!
너 술래 캐릭터가 기본이어서. 우리들이 꼴찌했어.
왜? 왜 내 머리를 긁어? <laughs> 왜 내 머리 긁어?
<laughs> 우리 집 강아지인 줄 알았어. <laughs>
<laughs> 내 머리 긁는구나, 그래서. 어, 나 뒤졌다.
어, 너 뒤졌어.
안 돼!
하긴.
어, 미안. 나갈 거예요.
다시 하자. 플레이 이번엔 내가 만든 vs 프렌드에서 찌찌 찌찌로 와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어, 찍고 있어. 이게 채팅도 돼.
아,
확인.
한 들어가면 되는구나.
응, 플레이.
게이를 찾는 중입니다.
게이를 찾는.
<clears throat> 누가 왔다.
나 4번. 새로운 사람. 이거, 아, 씨, 왜 나야.
아, 도망가!
아, 짜증나.
도망가자!
아, 개빡쳐. 너넨 다 나한테 죽게 된다요.
Oh my god. Oh my god, damn. Oh my god, damn shit.
선은 오늘 처음 하고, 저는 옛날에 하다 둔 거. <laughs> 제대로 아, 잠깐만. 내 옆에 있는 사람 술래됨. 아, 제발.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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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Oh my god.
힘내네. 왜 나야? 왜 나야? 아, 아이고, 아, 짜증나.
몰라.
왜 나야? 근데 너야. 왜 나였는데 이제 너야.
왜 다 없어졌어?
몰라.
다 숨어있어. 일로 와.
응. 야, 나 피 은근 많은데? 저 사람 아까 나랑 같이 숨어있던 사람인가? 아, 짜증나. 아, 나 봤어. 아.
<laughs>
엄청 많다고. 나 피. 아무나 죽어라. 야, 코일이라는 사람
응? 응.
되게 한 자리에서 꿀 빻다. 그래서 나도 하려고.
저주 먹었어.
응, 내가 술래야. 코일아, 네 차례다. 다행이다. 코일이가. 아, 너 관전 중이야?
응.
아, 픽시란가 뭔가 하는, 픽인가 뭐나 하는 사람.
나 얘 막 따라다니고 있어.
아, 망했어. 나 피 엄청 없는데. 아, 나 피 남았어. 아, 씨. 야, 우리 왜 이렇게 못해? 우리가 제일 못하는데?
그니까.
나가자.
나가지. 6!
나는 20. 노 플레이. 이번 네가 밥 만들어.
찌찌 서버. 꿀잼. 이제 시작해.
아이고야. 아이고. 기지개.
<laughs> 나 1번, 나 1번, 나 1번, 나 1번.
4번.
왼쪽 뒤통? 아, 왜 난, 아, 왜 또 나냐고, 진짜.
<laughs> 계속 너야.
진짜 짜증난다고. 이런 거 너무 싫다고.
뭐야.
아, 술래 만들었다.
왜?
어떤 살라.
아미 왜?
아라라라라, 저는 싫어요. 저는 싫어.
어떡해. 안 보여가지고 누가 나 잡았어.
어. 아.
일로와.
님은 뒤짐.
이게 뭐야? 뭔 아이템.
넌 망한 거야. 아, 개빡쳐.
일로와.
아, 개빡칠 것 같다. SP 저주 같은 거
잠깐만, 까미가 나 지금 엄청나게 잘 밟고 있어.
망해요. 저 사람 불쌍하다. 쫓기고 있어. 아, 너 좀비구나. 그쪽 덤불에서 이렇게 가면 돼. 뛰어, 뛰어, 뛰어. 저 파란색. 아, 너 없네, 피가. 이거 맵 어렵지 않냐? 나 꿀 빨고 있어.
Oh my god, shit.
개좋아, 라라라. 꼭 하던 사람만 해. 아, 너 죽여버릴까?
<laughs> 개새끼. 왜 나한테 쏘냐, 개새끼야.
좀비, 좀비, 물귀신. 너넨 망했어요.
근데
어? 너 거기 있어. 어, 망했어. 방향저주 걸었는데 누구냐고. 아, 이런 거 진짜 약하다고.
장애인 같아.
어, 어떡해. 내 옆 사람 술래됐어. 개빡쳐. 너 벌써 죽었어?
응.
그럼 기다려. 아, 반전저주 걸렸어. 반전미. 나 지금 숨어서 꿀 빨고 있어.
아, 귀여워. <clears throat>
나한테만
이걸 사야겠다. 기저귀 소년.
못 사. 아, 너 뭐 뽑았어, 하나?
살 거야. 아니, 아무것도 안 뽑았어.
너 돈 없어서 못 뽑아. 1000코인 있어야 뽑을 수 있어. 아, 제발 이 자리 계속 안 들켰으면 좋겠다.
기저귀 소년.
아, 일로 오지 말라고. 아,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.
음. 음.
때려버려, 진짜. 이 자리 진짜 개빡친다고. 아, 방향저주, 방향저주 못한다고, 나. 이거 못한다고.
음.
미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쓰고 도망.
뭐라도 시켜.
맞아요. 아, 방향저주, 아, 방향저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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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향.
이유.
나 피 그래도 많은 편이야. 이 사람보다는. 근데 그래도 최소 2위인데?
음. 음.
속도 저주 같은 거 하지 말라고, 이 사람들아. 이 사람 나 쫓아, 나 쫓아. 아, 좀 그만 쫓아와요. 피곤하니까.
뛰어, 뛰어, 뛰어.
아, 이 사람 나보다 좀비는 일반 사람 빠르단 말이야.
음.
밧줄, 밧줄, 아, 밧줄, 밧줄 못 사다, 밧줄 못 산다. 이 사람 술래인데 내가 묶어놨어. 근데 저 사람이 나보다 피 많아. 개빡쳐. 아, 저 사람 뛰어다녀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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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뛰어다녀.
음.
반전저주 걸렸어. 망했어. 나 이거 못한다고. 아씨. 반전저주 못한다고. 아. 없는데.
음.
그래도 나 2등 했다.
음.
41 얻다, 41. 어? 나 뭐 이상한 거 눌렀는데.
랄랄랄랄 발바닥이다.
응.
음. 까미 발바닥 너무 귀여워.
맞아. 나 두 번째.
아기 강아지.
아, 이번에 또 이거 술래되면 너무 슬퍼. 아! 나 왜 이러냐, 진짜.
아, 대박이다, 진짜.
아. 어딨어, 다들. 여기 있네.
어머, 어머야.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나 같은 거 잡지 마. 맛없어. 나 같은 거 노답이다. 야, 우리끼리 피 빨아먹지 말라고. 여기 있었구나, 사람들이 다.
Oh my god.